네, 우리 친구들 기도손, 기도는 두 눈 꼭 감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부 친구들과 오늘도 마태복음, 어, 마태복음을 읽습니다. 같이 읽을 때에 입술과 생각과 눈과 모든 걸 주관하여 주시고 집중해서 잘 읽고 또 예수님을 알아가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네, 순서는 전도사님, 그 다음 의석 선생님,
네, 네,
다빈이, 다운이 이렇게
네.
네.
할게요.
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clears throat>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단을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달지 못하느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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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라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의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음. <clears throat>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저 몇 장이에요?
구 절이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먹었어.
지훈이 왔네. 안녕 지훈아. 지훈이 구 절이요. 구 절.
너희 중에
음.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면 주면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clears throat> 잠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리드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옳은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너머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지훈이.
네, 몇 장일까요?
아, 십사 절이요.
생명으로 인도하며 문을 좁고 같이 협회하여 찾은 이가 적음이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clears throat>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렇듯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 십, 십칠 절, 십칠 절.
아, 십칠 절.
음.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이저울이 그의 열매로 그
십구 절, 지훈아 십구 절.
아름다운 열매 맺지를 아니하면 나무 다 찢어 불에 던지우리라.
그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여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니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때에 내가 너희에게
어, 이십사 절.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이십사 절. 어, 지훈아 이십사 절.
그 무리 누구 너 나의 임의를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세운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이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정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그 집에 부딪혀 그 무게 점이 심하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들, 그의 가르침에 놀라니.
네, 같이 읽을게요. 시작. 이는 그
이는
이는 그 가르치시는
가, 가르치는 것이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권위 있는 자와
권위 있는 자와
그를
자와 같고 그들의
같고 그들의
아, 아니함이라.
서기관들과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하.
같지 아니함이리어라.
이라.
아, 네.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과 말씀 잘 읽었습니다. 더욱더 믿음이 굳건하게 하시고 가정과 직장과 또 가는 곳곳마다 어, 빛과 소금의 역할 감당하게 하시고 언제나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멘.
남은 하루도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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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요일에 만나.
주일날 뵙겠습니다.
전도사님,
이번 주 뵙겠습니다.
네, 고마워요.
전도사님 화면.
네?
음.
사장님 오늘은요.